하나, 둘, 셋. 오케이. 아버님, 이제 웃는 쪽으로 가고 있어요, 아버님. 아버님, 밝은 생각. 하나, 둘, 셋. 오케이. 아버님 혹시 선장이세요? 오케이, good. 배 얘기하니까 웃었다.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인정사정 없이 웃어야 돼. 오케이, 형님 멋있는 거 하지 말라니까. 웃어, 해맑게. 하나, 둘, 셋. Good. 아, 형님 노력했어. 한번 봐봐요. 동생 뒤로 빠지면 엄마한테 붙어야 돼. 몸이 앞으로 나와야 돼요. 포커스 나가요. 지금 웃는 게, 크게 웃는 게 어색하면 제가 웃겼으면 반응하고 기본적으로 좀 무난하게 하세요. Good. 하나, 둘, 셋. 다시. Good. 시원하게! 정신줄 나야 돼. 나. 하나, 둘, 셋. 형님 갈팡질팡한데. 좋습니다. 좋네요. 동생분 좋아요. 하나, 둘, 셋. Good. 표정 한번 보고 갈게요. 아버님, 눈이 너무 부리부리해요. 주먹 쥐지 마세요. 무서워요. 아버님 조금만 더 나올게요. 어머, 좋아요. 평소에 팔짱 많이 끼고 있네요. 소녀 감성으로 하나, 둘, 셋. 남동생분 다시 한번 보고 갈게요. 대기.
내가 더 편안하게 하면 하다 보면 쉽지 않지.
그 캐주얼하게 그냥 안 찍어요. 가로로 많이 찍을 거라서. 그럼 이렇게 되면 증명사진이에요. 훨씬 낫네. 오케이, good. 다시. 그렇지. 아, 좋다. 아버지 다시 한번 붙어서 갈게요. 하나, 둘, 셋. 다시. 오케이, good. 동생분 좋아요. Good. 하나, 둘, 셋. Good. 동생분 안경만 한번 올렸을게요. 감정 살려서 하나, 둘, 셋. Good. 오케이. 퍼펙트. 부모님이 가운데 키 차이가 있으니까 발을 다 짝다리면 편하게, 가장 편하게 있어요. 섰을 때 자기 느낌에서. 응. 네. 눈이 크신 데다가 힘을 조금 욕심을 내니까 눈이 너무 부리부리해지는 것 같아요. 오케이, good. 형님 좋아요. 지금 정도 발라서 한번 체크하고 자기 감정선. 자, 이제 조용한 가족 말고 웃읍시다. 하나, 둘, 셋. 마음대로 해보세요 한번. 표정. 오케이, good.
파이팅 파이팅.
동생분 장난쳐도 돼. 오케이, good. 아니, 민망한 걸 찍으려고 그러는 거야. 자, 앞에 보세요. 그리고 앞에 정면. 하나, 둘, 셋. Good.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맙습니다.